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찌고요. 네, 오늘은 제가 이거 네릿초인가? 네, 그거 해볼 거예요. 네릿초일 거예요. 제가 되게 해보고 싶었던 건데 이거 되게 해보고 싶었던 거 해볼 거고요. 이제 <clears throat> 일단 제가 멈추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멈추진 않고요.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뒷부분.
어, 어, 세 번 가서 옛날에
원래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좀 많이 들릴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 이제 잡담은 안 할게요.
그랬는데, 아우, 그래, 아우, 나 안 내려서
사진 좀 찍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이, 그리고 눈만 뜨면 엄마같이, 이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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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사진 찍었고요.
그 면제를 계속 그 저기 한 거 이렇게 맨날 뭐 이달에 뭐 안 갚으면 또 이자가 얼마 옛날 같이 눈만 뜨면 이제 그런 거 저기 하니까 좀 압박감이 좀 편안해 불안감이 있잖아, 그지?
저는 이렇게 왔어요. 말 안 할 때도 있어요. 얘 그냥 먹을게요.
어머 어떡하나 그러니까 귀찮아.
제가 지금 비염인가? 코감기가 걸려서 킁킁거릴 수도 있는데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런 것도 이렇게 뭐 이렇게 즐겁게 마음으로 이렇게 된다. 응.
그냥 좀 맥맛 같은 거?
근데 이렇게 아프고 처지고 이렇게 컨디션도 안 좋아지고
그냥 콧맛 나고요.
안 좋아지잖아.
이렇게 숟가락도 들어있어요.
잠깐 쉬고
일단은 이거 잘리겠습니다.
어, 어, 엄마도
물은 적당하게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을
이 정도에서 섞어볼게요.
그
진짜 거품. 신기해. 네루네루네 같아요, 좀. 근데 제가 포핑쿠킨을 처음 샀거든요.
아, 그럼 감동받아.
그래서 와플 카페도 올리고 했는데, 네, 이제 이거 네릿초 친구랑 하기로 했는데 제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고요. 네, 거품이에요.
그렇지. 어. 진짜 10만 원씩 10만 원씩 20만 원씩
오, 이렇게 거품 같진 않은데
엄마 아버지 뭐,
뭔가 되게 거품 같으면서도 거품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보면은 저거 같기도 해요.
우리 그랬다니까. 어,
그 뭐였지?
어.
바디워시 칠해가지고 그거 있죠? 그거 같기도 해요.
우리가 따라가기가
여기도 부러졌어요. 이거 되게 부러져서 왔네요.
어, 응.
이거 되게 처음 해보는 건데 양띵님이 처음에 했던 거 있잖아요. 소다 맛인가?
어, 5만 원.
그것처럼 망하면 어떡할까 이렇게 딱 생각 고민했는데 잘 됐네요.
근데 엄마 그리고 이렇게 엄마 가면 돈 안 주나고 내가 왜 그랬나 몰라. 그저께 갔다 왔어.
다행이다.
그저께 갔다 왔는데 왜 이렇게 그냥 아 먹으면서 응, 그냥 있지.
많이씩 좀 올릴게요.
아 잘못한 거 맨날 가지고 왜요? 이제 내 하나같이 나만 기다려. 그냥 너는 내가 그렇게 못해도 뭐 아까워서 사오지 못하고.
이것도 이렇게.
아니 우리 저기 뭐야 있잖아.
근데 이거 네리초가 좀 맛있다고 하네요.
교회하고. 응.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아유 너무
한번 먹어볼게요. 빨리 하고.
재영 고모도 어디 세상에 옛날 저기 뭐야 시커멓고.
오! 이거 막 움직인다. 얘부터 먹어볼게요.
아 아니야 서울대학병원에 계셨어. 부자야.
맛있는데 되게 셔요.
요양원에 안 있었어.
되게 셔요, 되게.
거기는 땅이 많고 부자야. 서울대학병원에. 응. 내가 지금도 집더라고. 거기다 그 요양병원에서는.
그래도 맛있어요.
부자야. 그러니까 저기 뭐야 최양규 권사님 말씀하시는 거 아니야?
시고 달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딱.
아유 부자라니까. 어. 땅이 집이 몇 채인데 땅도 있고 지금 땅이 몇 채인데 집이 너무 좋은 거 저기
꼭 이 과자랑 같이 드셔야 해요.
세졌잖아. 그 앞에 땅도 있고 그냥 세를 받아 먹어도
아니면 너무 셔서 못 먹어요. 5분 안에 완성됐네요? 이게 되게,
응.
난 안 봤어.
이게 되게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라고도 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먹을게요.
아, 원숙자 할아버지? 거기는 자식이 이제 있어도 할아버지가 바람 피다가 이렇게 요양원에 거기는 그 주격단 알아?
잠시만요. 지금 그리고 엄마 친구분이 계셔서
그 주격단 모를 거야. 그 고모리. 응.
손은 씻고 왔고요.
고모리 거기 요양원에 계셔. 응. 그 원숙자 할아버지는 이제 아들 둘인데 옛날부터 이렇게 바람 피고 그래갖고
저처럼 이렇게 네이처 하실 때 이런 게 더 나으실 거예요. 물병에다가 이렇게 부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
지금 혼자 사는 거야. 외가하고 살다가 여기서 여기 그 유민수
양띵님 여기다 이렇게 부으셨나?
그냥 사랑 받고 살다가 또 사는 거잖아.
어쨌든 그랬을 거예요.
그때는 빌라는 꼭 나왔어. 간판은
그래서 좀 망한 것 같아요, 양띵님은.
진짜
이렇게 하고,
그 고모리 주격단에
방금 그 빨간 가루인가? 그거 흰 가루 섞었는데 달아요.
전화
그거는. 그 둘 중에 하나가 시다는 건데 일단 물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좀 하는 게 더 낫죠.
재산 때문에 어.
이제 곧 있으면 또 얼굴도 하고 할 텐데 기대되진 않네요. 예쁘게 하고 와야 돼요. 이렇게 지금 물이 다 안 섞이거든요. 이거 마지막으로 거품 남은 거 있으실 때 물 넣으시면 물이 잘 안... 아, 이 거품이 물로 되는 거네요. 여러분, 거품이 물로 돼요. 죄송합니다. 그림이 사기네요. 그죠? 포핀쿠킨 애들 너무 귀여워요. 같은 종류인데 좀 그림이 살짝 다르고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더라고요. 근데 같은 종류예요. 표정이랑 그런 건 비슷하고 그냥 몸이랑 그런 것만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옛날 사람들은
8분이니까 9분? 9분 50초까지만 적을게요. 자, 멈추는 기능이 있으면 좋은데, 저도 멈추는 기능 갖고 싶은데 좀 안 좋네요. 잠시만요. 네, 섞겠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망가져가지고 핸드폰이 그래가지고 지금 좀 그런데, 네, 좀 그래요. 그래서 이어폰 끼고 하고 이어폰 빼면은 소리가 안 들려요. 한번 이게 이어폰 낀 소리고요. 이제 이어폰 뺀 소리예요. 들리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먹어볼게요. 아, 이게 뜨면은 이렇게 거품이 돼요. 거품이 없는 데를 먹어볼게요. 아, 이게 거품이 돼요. 뜨면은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잠시만요. 으차. 아휴, 죄송합니다. 아, 여기다 넣을 거예요. 넣었고요. 2부에서는 저거 한번 꺼내볼게요. 끝.